왔어? 잘 왔어. 애기가 없이 결혼생활이 가능할까요? 키울 자신이 없어요. 아이가 없이 생활, 결혼생활을 하겠다. 그 이유를 생각해 봅시다. 아이를 키우는 것이 귀찮다. 아이를 키울 엄두가 나지 않는다. 내 시간, 돈, 에너지를 쓸 이유를 모르겠다. 방해받고 싶지 않다. 나와 배우자에게만 신경 쓰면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 어차피 애들을 키워보았자 나중에 부모인 나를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어... 여러분, 사실 아이 없이 살고 싶은 본질적 이유는 한 가정에서 아빠, 엄마, 아이들이 함께 이렇게 어울려서 밥 먹고 놀고 춤추고 놀러 다니고 학교 보내주고 학원 보내주고 이렇게 사는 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행복이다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야. 그걸 모르기에 그것이 좋은 것이고 그것은 당연히 그렇게 같이 아이와 엄마 아빠 같이 살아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원가족의 삶이 좋지 않았기에 그런 무서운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 내 엄마 아빠하고 내가 살았던 것은 별 기억에 남는 것도 없고 좋았던 것도 없고 행복했던 것도 별로 없고 항상 힘들었고, 그런 사람들이 애 놓고 살고 싶겠어? 생각을 고쳐 먹으세요. 나는 비록 그런 가정에서 살았지만 내가 앞으로 만들 가정은 그와 반대로 만들어서 살 거야. 그렇게. 자, 여러분, 왜 아이가 있어야 되냐면 내가 한 세 가지만 한번 말해 보겠어. 왜 아이가 있어야 하냐면, 첫째, 부부가 사는 이유를 제공한다. 결혼해서 같이 외식하고, 그러니까 결혼해서 단둘이서 남편 아내 둘이서 같이 외식하고 집 가꾸고 집 청소하고 뽀뽀하고 같이 요리하고 같이 분리수거하고 휴가 때 어디 같이 놀러가고, 이것을 통해 결혼 생활의 유지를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언제까지? 한동안은 유지가 될 거야. 그러나 머지않아 자연스레 싫증이 생길 것이고 거기에다 작은 갈등이 겹쳐지면 로봇 두 명이 함께 사는 모양이 될 거야. 아이가 없이 결혼한다는 것은 그냥 어떤 남녀가 만, 외로운 남자가 만나서 동거일 뿐이지 그걸 결혼이라고 하면 안 돼. 그건 그냥 동거 잠시 만나다가 그냥 헤어지는 거야. 왜? 왜 동거가 잠시 만나다가 얼마 살다가 헤어질까? 성욕이 이제 해결되고 정서적인 안정감이 다 채워지면 동거는 이제 끝나버리거든. 그 왜 그래 될까? 같이 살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유가, 어? 생각을 잘 해봐야 돼. 안타까운 이 사람들아. 자, 우리 집 아파트에 뭐 이분이 이 내 영상 볼 리는 없지만 뭐 본다면 날 싫어하겠지만 아무튼 우리 집 아파트에 아이 없는 부부가 있어. 그들은 어, 밤이면 늘 나가서 함께 취미생활을 하고 주말에는 캠핑카를 타고 산으로 들로 떠나고. 그렇게 오 년 전에, 어, 오 년 전에 내가 여기 이사 왔으니 어, 같이 보기 좋았어. 나이도 나보다 좀 작지. 항상 웃어. 근데 말이야, 한 해 한 해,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어, 결혼한 지 한 몇 년 된 커플이야. 한 해 한 해 지날수록 표정이 무거워지고 서서히 로버트가 되어가는 거야. 난 알지. 척 보면 척이지. 요즘은 캠핑도 가지 않아. 그것도 일, 이 년이지. 노선 그거 어떻게 가. 캠핑도 가지 않고 아내는 그냥 오후 되면 저녁 되면 장 보러 한 번씩 밖에 나오고, 남편은 아파트 단지 안에서 단지에서 또 이렇게 걷기 운동하고 줄넘기 그렇게 하더라고. 그렇, 그래. 지치고 질려. 둘이서 뭐 맨날 뭘, 뭐 하려고. 할 거 없어. 질려버린다니까.
연애는 음, 둘이서 하는 것이고 결혼은 셋 이상이 하는 것이야. 그것은 진리이기 때문에, 변할 수 없는 진리이기 때문에 그 진리를 따르지 않으면 이상해져. 이게 가정의 핵심 요소인 남편, 아내는 있지만 아이가 없고 같이 살 수 있을 주거 공간이 없고 어디 되겠어? 끝나는 거야. 이상해지는 거야. 알았지? 자, 아이가 있어야 하는 이유 둘째, 부부를 지켜줍니다. 이혼의 위기에서, 외도의 위기에서 아이는 그 유혹을 이겨내게 해줍니다. 물론 아이가 있으면서도 외도를 하는 인간들은 정상 범위에서 벗어났기에 여기서 굳이 언급을 하지 않겠어. 아이가 있기에 아내와 남편은 부모로서 지켜야 할 최소한의 것을 지킬 수 있게 만들어. 아이가 있기에 그 브레이크, 극단적인 상황을 막을 수 있어. 정상적인 부모 밑에서 큰 사람이라면 그렇게 아이가 있는데 바람피고 그렇게 안 돼. 보고 듣고 배운 게 있거든. 그게 안 돼. 아이가 있으면 그걸 지켜줘. 자, 셋째, 어른을 만들어준다. 아이가 조금씩 클수록 엄마 아빠를 따라해. 부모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습관들을 따라하게 돼 있어. 음, 더 나아가서는 부모들이, 부모 자식들이 어릴 때 했던 그런 생각과 행동들, 그런 것까지 다 흉내내. 부모, 부모인 자신은 그런 모습을 어, 보여준 적이 없다라고 생각했지만 그걸 따라하는 경우가 많아. 음, 그런 모습을 보면 놀래. 어, 내가 초등학교 때 좀 겁이 많았어. 한 삼, 사 학년 때인가 오 학년 때인가 겁이 많았어. 컴컴한데도 좀 무서워하고. 근데 우리 첫째가 그걸 따라해. 우리 첫째가 그걸, 그런 모습을, 난 절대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는데 걔가 어, 아빠 갑자기 무서워, 컴컴하니 무서워, 그걸 따라하더라고. 내가 놀랬어. 환장할 뻔했어. 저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 없지만 그러나 뭔가가 있겠지. 뭔가 나에게서 그런 것이 흘러갔겠지. 그런 모습을 좀 봤겠지. 그러니까 저렇게 따라하는 거지.
절대 이런 것은 모를 것이야. 모를 거야. 생각했지만 아이는 따라해. 우리 첫째가 이제 무서워한다. 저 아빠 무서워. 그게 아마 어쩌면 내가 나도 이제 이렇게 조금 컴컴한 데를 조금 싫어해. 그걸 안 좋아해. 어. 우리 집에서도 이제 컴컴하면 나는 항상 불 켜거든. 왜 컴컴한 걸 싫어하거든. 근데 그런 것을 아이가 날, 나의 그런 얼굴과 행동과 말을 좀 보고 배운 것일 수도 있고. 아무튼 자, 그러니까 부모는 보통 아이를 아이로부터 자신의 안 좋은 모습을 발견하면 충격을 받아. 그래서 그때 그것을 고치려고 마음을 먹어. 그 과정 안에서 부모는 어른이 되는 과정을 거치게 돼. 주변 사람이 조언을 해도 고쳐지지 않는 것이 자녀가 내 모습을 흉내낼 때 강한 자극이, 위기의식이 느껴져. 그래서 어른이 되는 거야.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아이 없이 살 거면 그냥 평생 연애만 하다가 살아. 어리석은 아이 없이 살겠다. 그딴 생각을 버려. 응? 왜 이 세상의 원리를, 진리를 역행하려고 해? 응? 당신네들이 신이야? 영웅이야? 무슨 대단해? 아니잖아. 그럼 역행하지 마. 큰일 나. 대형사고 정도가 아니라 못 견뎌. 역행을 못 견뎌. 가령 여러분들 역행이 뭔 줄 알아? 밤에 일하고 낮에 자봐. 그거 한 몇 달 해봐. 폐인데. 자, 또 더 심한 역행. 하루에 한 시간만 자고 일해봐. 이 몸의 생체의 리듬을 역행해봐. 못 견뎌. 폐인된다니까. 애 없이 결혼한다. 그 똑같은 거야. 알았지? 절대 그런 생각은 손톱만큼도 가져서는 안 돼. 알았지? 연애고자, 결혼 갈등, 무기력, 나르시시즘, 초기, 중기 현상을, 그런 어떤 초기 증세, 중증, 그런 나르시시즘 가진 사람들, 중독, 외로움, 우울증 등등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보고 참조하시오. 자, 고맙습니다.